채로 시나 전남도 다 드리려고요. 다 합하면 거의 한 100억 도 넘을 텐데 다 드리겠다고 얘기했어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제 컬렉션을 여기다가 다 드리겠다고 하는데 7억 얼마 정도 됩니다. 다 합해서 어떤 이익을 건져서 제가 나머지 다 드릴 거에 이익을 생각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지.
손 의원의 발언도 발언이지만 지금 그 벽 뒤에 배경을 보시면 굉장히 이게 격렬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옛 정미소 공장 자리라고 하는데 손 의원이 바로 나전칠기 박물관을 지을 자리다 이렇게 얘기했던 장소입니다. 장소까지 굉장히 신경 쓴 것 같은데 어제 기자회견 좀 어떻게 보셨어요, 교수님?
손 의원은 어제 생각을 아마 좀 자기의 역량을 우선해서 발휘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탄, 탄 이리 와.
이제 SNS를 통해서 이제 대중과 적극 소통하는 것을 굉장히 선호하는 측면이 있는 거죠.
탄 이리 와.
네.
그래서 그런 어떻게 보면 눈에 보였고요. 왜냐하면 정부 전문가 자체도 그 장소가 메시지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했던 것 같은데 이런 손 의원식 대응이 과연 국민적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까라는 점에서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이고, 이리 와.
예컨대 제가 보기에는 아마 국가 정부.